제가 세 번째 다리가 없어갖고 군면제를 받았거든요. 나라에서 인정한 여자니까 제가 안 달린 걸 어떡하겠어요. 제가 뭐 달고 올 수도 없고. 정 그러면 빌려주든가. <laughs> 최근에 생리통 영상으로 유입이 많이 되고 내가 아는 분이랑 목소리가 비슷한데? 라고 하면서 흥미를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해본 셀프 자기소개입니다. 와, 짝짝짝. 네, 처음 질문부터 빠꾸가 없죠. 진짜 제 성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갖고 첫 질문으로 <laughs> 성별에 대한 오해를 풀고자 진짜 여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. 이걸 헷갈리나? 이러면서 바보 등신 병신 아이고. <laughs> 저 진짜 여자고 가끔 이제 범이육이냐고 남잔데 여자인 척하는 그거거든요. 범이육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하면은 제가 세 번째 다리가 없어갖고 군면제를 받았거든요. 나라에서 인정한 여자니까 군면제면 이제 충분한 증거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혹시 제가 여자여서 아쉬우셔서 그런 질문을 하신 건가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제가 안 달린 걸 어떡하겠어요. 제가 뭐 달고 올 수도 없고 정 그러면 빌려주든가. <laughs>
빌려주면 다시 돌려줄 수 있는 건가요?
새 상품으로 빌려주셨는데 헌 상품으로 돌려드릴 수도 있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성별 논란은 해결 완료! 300살입니다. 이런 설정은 없고요. <laughs> 종족 인간이고 제가 작정하고 나이를 숨기고 막 그러진 않거든요. 아, 요 나이대구나 하고 다 이렇게 힌트가 묻어나는데 방송하면서 제 신상 정보를 일부러 노출할 생각은 없어서 제 입으로 나이를 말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너무나 궁금한 분들도 있잖아요. 90년대생입니다. 여기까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2020년 6월 15일 트위치에서 첫 방송을 했습니다. 사실 햇수로만 보면은 4년 차인 거잖아요. 근데 제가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방송을 쉬어갖고 실질적으로 방송한 경력으로만 치면 2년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다음! 생각보다 이 질문 많이 받았어요. 얼굴 이뻐요. 근데 겠냐요? <laughs> 물론 모든 버추얼 분들이 못생겨서 캠을 안 까는 건 아니지만 저는 맞아요. 제 얼굴 라바콘 닮았어요. 그래서 좀 유감스럽고요. 그리고 얼굴이 조금 거칠게 생겼어요. 거란족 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세수할 때 제 얼굴 보는데 야, 너 이 자식 진짜 성실하게 살았겠구나. 세상 풍파를 다 얼굴로 맞았구나. 약간 이런 느낌.
근데 웃긴 건 입담 나오는 새끼들 나중에 부분만 보여주는 거 봤는데 시벌 예쁘더라. 김환자 새끼들.
<laughs> 아, 그러면 이제 반전 매력으로 좋은 거지. 아, 못생겼다 했을 때 못생기면 아, 요 녀석 열심히 살았구나. 약간 요거고. 예쁘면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내가 이래서 저점 매수를 해놨다니까 이러면서 좀 내심 기쁘잖아요. 또 내가 좋아하는 악고 스트리머가 세상에 얼굴까지 예뻤어? 이 녀석들아 나는 이걸 알고 있었어 이러면서 그런 환상으로 심어두면 좋지 않을까요? 그리고 요즘에 딥페이크나 그거 아니더라도 굳이 까야 하나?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갖고 얼굴 안 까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공개할 생각 없습니다. 자, 아무도 안 궁금해할 길렐담 이상형. 저 이상형 되게 확고해요. 단발 정도 되는 머리 길이에 미형인 분이요. 그러니까 남자답다, 잘생겼다 이런 느낌보다 와 이쁘다, 여자 같다 이런 분 되게 좋아해요. 나보다 이쁘면 더 좋아. 더 중요한 거 있어요. 여기부터가 진짜 진도백임. 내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 보이는 찐따 새끼 같지만 나 없어도 세상 사는데 문제 없겠다 같은 착한 사람이요. 이게 보고 있다 보면 좀 짠하고 애잔하고 도와주고 싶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아, 저 사람 뭔가 도와주고 싶다. 아, 저 사람 좀 짠하네. 약간 그런 느낌을 풀풀 풍기는 사람이 있는데, 근데 더 중요한 거, 나 없다고 막 죽는다고 협박하거나 그러지 않고 착실하게 자기 할 일 하면서 아둥바둥 살면서 자기 앞가림 하는 사람, 그게 취향이에요. 진짜야. 이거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 진짜 팩트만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때 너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선배인가 후배인가 어딘지는 알아야겠다 싶어갖고 내가 따라갔는데 도움반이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포인트는 다시 말하지만 애잔해 보이고 막 아련하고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들면서 꿋꿋하게 자기 일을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제 취향이에요. 네, 없을 것 같냐? 이 자식아? 저 어렸을 때 꿈 종이접기 선생님이에요. 손으로 만드는 거 다 좋아해요. 여러분들 안 믿으시겠지만 취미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요. 종이접기 좋아하고요. 뜨개질 좋아하고 십자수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. 감사합니다. 방송에서 내가 뭐 하고 싶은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질문의 요점은 잘 모르겠어. 일단 즐거운 방송하면서 한 명이라도 웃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목표였고요. 한편으로는 학교 다닐 때 왕따였어갖고 집 밖에 못 나가고 그랬거든요. 예전에 나랑 비슷하게 아직도 집 바깥으로 못 나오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어떻게 극복했는지 도와주고 그러고 싶었는데 최근에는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아져서 일단 방송에서 똥을 싸도 사람들이 박수치게끔 성장해야겠다 하는 목표가 일차로 되었습니다. <laughs>
다소 의역 방송 보는 이 새끼들의 질문 수준이 생각보다 높아서 놀랬다.
무조건 알이 꽉 찬 간장게장이요. 알 없으면 안 돼. 그리고 계란찜. 계란찜이 마그마 계란찜이면 안 돼요. 계란찜의 근본은 포동포동하고 탱글탱글하고 파스텔 톤의 병아리 색이 나면서 푸딩처럼 뽀얗고 이쁜 계란찜만 허용임.
내가 뭘 랍스터를 좋아하니, 뭐 무슨 캐비어를 좋아하니, 계란찜 포동포동 푸딩 맛으로 먹는 거 그래 그렇게 안 될 일이니? 그냥 처먹으라니 이 자식아. 너는 라면 끓일 때 1리터씩 라면 물 부어서 먹어라고. <laughs> 나는 마그마 계란찜 먹을게. 너는 물 1리터씩 넣어서 드세요. 너는. <laughs> 최근 관심사 유튜브 구독자 많이 모으기요. 너 말하는 거 되게 웃기니까 방송해봐 라고 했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트라우마를 극복하지 못한 상태였어갖고 아, 나 같은 게 무슨 방송을 해. 방송은 끼 있는 사람들이랑 하는 거야 라고 해갖고 안 하다가 죽기 직전에는 한번 해봐야겠다 해갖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생각보다 나의 앞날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을 또 해주시더라고. 저번에 편집자분 모셔갖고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컨텐츠 하나 짠 게 있거든요. 회사원이든 알바생이든 어떤 직장이든 상관없는데 직업 관련해서 고충 듣고 그거에 대해서 좀 그냥 같이 웃기게 토크하는 그런 인터뷰 컨텐츠 하고 싶고, 이런저런 컨텐츠 구상해놓은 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이게 시청자 참여가 필수적인 요소여갖고 나중에 구독자가 모이고 컨텐츠 진행이 원활하겠다 싶으면 그때 진행할 예정입니다. 올리브영 알바를 해도 괜찮고 뭐 그냥 일반 회사원이어도 괜찮고 쿠팡 알바를 하셔도 괜찮고 다 괜찮아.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치덕이라고 치즈랑 플러스 오리를 영어로 말한 덕을 합친 치덕인데요. 이게 치즈는 제 닉네임 자체가 네덜란드 치즈 종류 중에 레르담이라고 있어요. 그걸 줄여서 렐담이었고, 그다음에 오리는 오리 성대모사를 한 쇼츠가 있는데 그거 좋아하시길래 아, 오리랑 엮어야겠다 해갖고 팬닉이 치덕이가 되었습니다.
치덕치덕. 벽에 치즈를 치덕치덕.
<laughs> 미친 똥 바르는 것 같다. 맞아요. 저런 느낌. 치덕아 치덕거리지 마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감이 좋잖아요. 아, 이거 뭐냐면 별건 아니고 야, 너 방송 안 할 거면 게임 좀 같이 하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참나 나 진짜 시청자 없다고 내가 이런 모멸스러운 얘기를 들어야 되나 이러고 개빡쳐갖고 그게 무슨 소리죠? 저 방송하고 있는데요? 이게 뭔 말하냐? 이러면서 딱 봤는데 와, 방송 진짜 안 켜져 있어. <laughs> 방송 버튼 안 눌렀어. 어쩐지 채팅이 없더라고. 근데 그때는 제가 1년 동안 거의 무명생활이었어갖고 하루 종일 채팅 안 올라오는 경우가 더 많았어갖고 그날이 이상하다고 생각을 못했어. 근데 오늘은 진짜 잠잠하다. 뭐 그럴 수도 있지. 약간 이러면서 <laughs> 방송하고 있는데 진짜 버튼을 안 눌렀어. 그래서 그게 너무 황당했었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야겠다 싶었습니다. <laughs> 야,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생방송에 찾아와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와! 앞으로 미래 계획이라든지 저도 제가 뭘 잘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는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이런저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! 유바!